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칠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 한 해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는 복된 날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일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부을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부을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은나팔을 만들어 이스라엘의 소집과 행군의 신호로 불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가거나 절기에도 은나팔을 불라고 명하셨죠. 그럼 먼저 소집 및 행군 신호로 부는 은나팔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시내 광야를 떠날 때가 이르자 하나님은 은나팔 두 개를 만들라고 지시하십니다. 성막 위의 구름이 행진과 정착을 일차적으로 지시했다면 은나팔은 하나님의 뜻을 더 구체적으로 전달하는 도구였습니다. 은나팔 두 개를 부드럽게 길게 불면 회중을 소집하는 신호였고, 하나만 불면 지휘관들만 소집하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은나팔을 고음으로 크고 짧게 불면 진영이 행진하라는 신호였죠. 이처럼 은나팔 소리가 소집 및 행군을 지시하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나팔 소리를 잘 듣기 위해 애썼죠. 우리도 은나팔에 귀 기울이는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매일 묵상과 기도 잊지 말고 실천하십시다.
두 번째로 전쟁과 절기에 부는 은나팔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전쟁에 출전할 때도 절기 때에도 은나팔을 크게 불었습니다. 외적을 앞두고 은나팔을 크게 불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출전 신호였습니다. 또한 이 은나팔 소리는 하나님께도 들려져서 이스라엘을 기억해달라는 호소의 소리였습니다. 이 은나팔 소리에 출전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간청 기도를 드렸죠. 하나님은 이 은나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기억하셔서 전쟁에서 구원하십니다. 절기 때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나팔을 크게 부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라는 신호였죠. 희락의 날과 정한 절기와 초하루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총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감사하고 찬양하면 하나님은 은혜를 아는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더욱 풍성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죠. 그러므로 전쟁과 같은 위기와 은총 가득한 일마다 은나팔을 불듯 간청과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위기를 만났습니까? 은나팔로서 간청의 기도를 크게 올려드리십시다. 은총의 날을 체험했습니까? 크게 감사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이 간청과 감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며 더 풍성한 은총을 내려주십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은나팔 소리에 모이고 행진하는 이스라엘처럼 주님 말씀에 귀 기울여 그 뜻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위기를 만나도 보호를 간청하는 기도의 나팔을 불게 하시고 감사의 날에도 기도와 찬양의 나팔을 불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소서. 영원토록 하나님은 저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